예, 계속해서 저희가 시편 1편부터 그리고 계속해서 오늘 5편까지 이렇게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계속해서 한 몇 주째 기도에 관한 기도의 주제로 말씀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가 즐거우십니까? 오, 할렐루야. 역시 우리 장로님 따봉입니다. 예, 보통 우리가 즐거울 때는 찬송을 하지요. 그리고 기도는 보통 어떨 때 해요? 마음이 답답할 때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보통 우리가 이제 기도를 즐겨 하기보다는 기도를 어쩔 수 없어서 하게 되는 경우가 참 많이 있습니다. 근데 과연 이 기도가 저와 여러분에게 그런 답답한 환경 가운데에서만 주어지는 것일까? 왜 그런 걸까라는 것을 사실 오늘 본문을 통하여서 한번 조금은 통찰 있게 우리 살펴보기를 원합니다. 제가 저기 있는 우리 이쁜 나경이처럼 중학교, 고등학교 그 시절에 저희 가정에 큰 어려움이 있었더랬습니다. 그래서 좀 가족들이 조금은 흩어지게 되어지는 계기가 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학창 시절입니다만은, 그리고 또 이제 대학을 들어가는 시절, 그 시기였습니다만은 마땅히 집에 머물지 못하고 교회에서 이렇게 지금 많은 시간을 보내었던 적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 교회에 있으니 뭐 하겠어요? 교회에 있으니 뭐 하겠어요? 예, 제가 지금 사랑하는 우리 서남교회에서 이것저것으로 이렇게 이제 하나님 앞에 찬양하거나 예배하는 도구들의 그 기술들은 다 그때 그 시절에 갈 곳 없어서 교회에서 이렇게 하루 종일 머물면서 재밌게 말하면 놀 게 그거밖에 없었어요. 기타를 만지고 베이스 기타를 치기도 하고 때론 피아노를 뚱땅거리기도 하고 그리고 드럼을 두두두두두두 스트레스 해소처럼 치기도 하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 가운데 기도를 했을까요? 제가? 기도를 했을까요? 예, 기도하기는 했어요. 교회에 있으니까 여러분처럼 그냥 이렇게 불 꺼진 예배당 안에 이렇게 혼자 앉아 있으면 뭐 하겠어요? 그렇죠? 기도합니다. 그런데 사실 지금 그때 그 시절을 생각해 보면 참 올바른 기도, 즐거운 기도를 하나님 앞에 드리지는 못하였던 것 같아요. 그런데요, 그 정말 메마른 심령 가운데 참 답답하다 못해서 하나님 앞에 앉아 있던 자리였습니다만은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당시에 제게 찾아오셨던 하나님과의 그 만남의 시간이 오히려 더 극적으로 그리고 더 뭐랄까요, 깊이 제 마음 속에 찾아와 와닿아서 오늘을 살아가는 지금 이 순간까지도 마치 제가 종종 창세기 28장과 35장 야곱의 베델의 이야기를 할 때, 그리고 35장 다시 또 베델의 이야기를 말씀드렸을 때와 같이 제 인생에 마치 하나님께로 돌아가게 하는 터닝 포인트가 바로 그때 그 시절 제게 찾아와 주셨던 하나님과의 만남의 시간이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 시편 5편을 통해서 우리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저와 여러분의 마음에 어떠한 영향력을 주고 또 이 상황과 환경 가운데 어떠한 역사를 행하며 동시에 또 하나님을 향하여 어떠한 일들을 펼쳐나가는지에 대하여서 우리 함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먼저 첫 번째, 우리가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그 기도는 마치 열쇠와 같아서 우리 하나님의 귀를 훅 하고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보통 지치고 힘들 때 여러분 가장 제일 먼저 찾는 사람 누구입니까? 우리 꼬마 아이들은 아픈 일이 있거나 놀란 일이 있으면 누구를 제일 먼저 찾아요? 엄마! 이렇게 엄마를 찾습니다. 이렇게 가족일 수도 있고요, 아니면 또 친한 친구일 수도 있고. 아니요 목사님, 저는 그렇게 친한 친구가 없어서 힘든 일 있으면 그냥 꾹 참고 있어요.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많은 오늘 본문의 1절에 보게 되어지면 바로 다윗은 바로 그 가장 힘든 그 시점에 하나님께 입을 열어 이렇게 고백합니다. 우리 1절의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여, 나의 말에 귀를 기울이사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소서. 히브리 원어에서 귀를 기울이다라는 표현, 혹시 제가 말씀을 드렸던가요? 어떤 모습을, 이미지를 생각해 보시면 되냐면, 꼬마 아이가 이제 아이가 어린이집을 갔다가 집에 와가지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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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이렇게 엄마를 불러요. 그리고 어린이집에서 무슨 일이 있다고 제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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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려요. 그러면 여기 어머니들 어떻게 반응하셨어요? 그래서 바쁜데 시끄러워 이러면서 저기 뭐 이러셨어요? 아니, 대부분 어머니들이 왜 무슨 일이 있었어? 라고 이렇게 몸을 굽혀 귀를 아이의 입에 갖다 대는 바로 그 형상. 주여 내게 귀를 기울이사라는 이 히브리어에 보면 우리를 위하여 몸을 구부리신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사실 요즘 나쁜 사람들이 이 부모님의 이 마음을 가지고 이렇게 악한 일을 하죠. 요즘은 보이스피싱에도 그런 거 하더라고요. 최근에 어떤 분에게도 전화통화를 했는데 딸 목소리하고 똑같이 했대요. 요즘 AI가 있어가지고 사진도 목소리도 거의 뭐 비슷하게 이렇게 꾸며내나 봐요. 그걸 해가지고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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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급한 일 있는데 어떻게 이래가지고, 그러면 어떻게 엄마의 마음은 저절로 사랑하는 아이의 그 간절 이렇게 긴박한 목소리에 어떻게 해요? 귀를 기울일 수밖에 없는 거예요. 마찬가지로 우리 하나님도요, 우리가 기도할 때, 즉 나의 기도는 어떤 역할을 하느냐? 우리 하나님의 마음을 조급하게 하고, 우리 하나님의 허리를 숙이게 하고, 우리 하나님의 고개를 옆으로 마치 기울여서 나에게 귀를 기울이게 하는 그 능력이 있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이처럼 여러분, 오늘 본문이 말씀하시는 기도의 첫 번째 능력은 단순한 소리나 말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깊은 영적 교제이면서 동시에 하나님의 마음을 여는 열쇠가 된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다윗이 하나님 앞에 간절히 외치는 거예요. 하나님, 하나님, 나에게 나의 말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 그리고 나의 심정을 헤아려 주세요. 그가 드린 이 기도는 단순히 말 몇 마디가 아니라 내 속에서, 자기 속에서 막 끓어오르는 그 내면의 탄식과 그 갈망을 쏟아붓는 고백이었어요. 그 고백이 얼마만큼 간절했냐라면 3절에 보면 이런 표현이 있죠. 아침에 내가 주께 기도하고 바라라이다. 여러분, 이 말은 단순히 우리가 어느 시점에, 하루의 어느 시점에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뭐 때를 정하여서 규칙적으로 기도합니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아침, 즉 하루를 시작하는 그 시간에, 그 첫 시간에 내가 제일 먼저 하나님을 찾습니다라는 일종의 내 삶의 최우선순위를 결단하는 고백인 거예요. 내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두겠다라는 결단인 거예요. 선택인 거예요. 아침에 눈을 뜨면, 뭐 재벌 회장님들이 아침에 눈을 뜨면 뭐 신문을 몇 개 이렇게 3대 일간인가요? 신문을 몇 개를 보고 그 다음에 뉴스를 듣고 해외 CBS가 아니라 뭐죠? 아무튼 영국 BBC, 그 다음에 뭐 미국 뭐 이렇게 뉴스, 막 외국 뉴스 이렇게 뉴스를 들으면서 오늘 하루 일정이 무엇인가 일정표를 살피기보다, 그리고 휴대폰으로 뭐 이것저것을 보는 것보다 제일 먼저 나의 눈이 떠져지는 그 순간 내 마음이 우리 하나님을 향하겠습니다라는 신앙의 태도, 결단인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본문은 응답하기를 이런 성도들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허리를 굽혀 귀를 기울이신다라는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딸아, 사랑하는 아들아, 말해보렴, 말해보렴. 내 하루를 내가 함께 하겠다. 이 하나님과의 깊은 교제, 이 기도의 밤이 오늘 바로 이 밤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 두 번째, 오늘 본문이 말하는 기도란 무엇이냐? 바로 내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로 다시 되돌려 놓는 것이다 라고 이야기해요. 우리 기도는요, 우리의 신앙의 방향을 뭐랄까요, 전환하는 배의 조타키, 그러니까 방향키와도 같은 거예요. 하나님께 진심으로 드리는 기도는 마치 여러분 나침판, 이렇게 국민학교 다니실 때, 이게 뭐 초등학교 다니신 분 잘 없잖아요, 그렇죠? 오영미 집사님 국민학교, 초등학교? 국민학교, 그렇죠. 예. 그러면 이제 거의 대부분 우리 나경이 말고, 나경이 친구 말고, 초등학교? 아, 네. 예, 대부분 <laughs> 국민학교 나오는데, 이 나침반의 과학 이렇게 시간에 보면 이렇게 나침반 가지고 놓으면 갖다 놓으면 정말 신기했었어요. 어디에 갖다 놓아도 어떻게 거기 있는 빨간 막대는 어디를 향해요? 어디를 향해요? 늘 북쪽을 향하게 됩니다. 모르세요? 문과인 저도 아는 건데. 근데 그럼 우리가 이걸 가지고 실험을 하잖아요. 자석을 가져다가 거기를 이렇게 나침반에다가 이렇게 자석을 뺑뺑뺑 돌려요. 그러면 어떻게 해요? 나침반에 그 막대가 그 자석을 따라옵니다. 그럼 막 이렇게 휘 돌다가 팍 놀면 팽팽팽팽팽 돌아요. 근데 막 이렇게 돌다가도 어떻게 해요? 가만히 어느 정도의 시간이 지나면 도는 것이 점점 점점 멈추다가 삐걱삐걱 삐걱삐걱 하다가 다시 그가 가야 할 곳, 가리켜야 할 방향으로 제 자리를 잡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어집니다. 기도가 막 이러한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세상의 소리와 가치관들이 막 우리의 마음을, 그리고 내 삶의 방향을 막 내 삶의 목표, 좌표를 막 뒤섞어 놔요. 그런데 이것을 다시 하나님 중심으로 다시 정렬하는 은혜의 시간, 이것이 바로 기도의 시간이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기도가 단절이 되면, 그리스도인에게서 기도가 끊어지면 어떻게 되느냐? 신앙의 중심이 흔들린다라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기도가 회복이 되어지면 비로소 그때 우리의 믿음이, 우리의 믿음의 삶이 그제서야 하나님께로 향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기도가 없는 신앙, 기도가 없는 믿음의 삶, 기도가 없는 교회 생활, 여러분 조금 세게 말하면 다 뻥이에요.
거짓말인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4절에 보면 다윗이 이렇게 고백해요. 주는 죄악을 기뻐하는 신이 아니시니 악이 주와 함께 머물지 못합니다. 처음에 다윗이 어떻게 기도를 시작했어요? 하나님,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라고 시작했던 이 다윗의 기도가 어떻게 바뀌어요? 자기 자신을 성찰하기 시작합니다. 그러다가 어떻게 해요? 비로소 자기의 시선이 하나님께로 안정되고 나니까 비로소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다시 깨닫게 되는 거예요. 5절에 보면 말하죠. 오만한 자들이 주의 목전에 서지 못할 겁니다. 우리 하나님은 어떤 분이냐? 모든 행악한 자를 미워하시는 분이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는요, 아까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어려운 상황에 보통 시작이 되어져요. 기쁜 상황에는 뭐 한다고요? 기쁨 뭐예요? 춤춰요? 나경아? 댄스 좀 하니? <laughs> 네. 기쁜 상황은 찬양하죠. 근데 기도는 보통 어려운 힘든 상황에서 시작이 되어져요. 그런데 이렇게 시작되어진 기도일지라도 우리가 기도를 계속하면 점점 이 기도는 우리의 마음을, 우리를 하나님 중심의 신앙으로 이끌어주는 거예요. 되돌려 놓습니다. 여러분, 여기에서 말하는 기도가 무엇입니까? 단순히 어떤 문제를 없애는, 해결하기 위한 수단으로서의 하나의 방법으로서의 기도라기보다는 우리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이끌어가는 거룩한 방향타와 같은 것이 바로 기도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기도는 그렇게 세상 속에서 왜곡되어진 가치관 속에 삐뚤어지고 상처받았던 우리의 마음을 다시 한번 하나님께로, 하나님 중심으로, 하나님 기준으로 바로 잡는 시간, 그것이 바로 기도의 시간이라는 거예요. 세상은 말하죠. 성공해야 인정받지, 더 많이 가져야 행복하지, 사람들 눈에 많이 띄어야지 가치 있는 인생이지 라고 세상은 말해요. 하지만 기도의 자리에 서게 되어지면 그 기도의 자리에서 듣게 되어지는 하나님의 음성은 달라요. 성공보다 성결을, 인정보다 진리를, 그리고 높아짐보다 하나님 앞에서의 겸손을 택하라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기도의 자리에서 기도의 사람이 되어졌던 다윗의 고백, 7절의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볼까요? 시작. 오직 아멘. 다윗이 고백해요. 나는 주의 집에 들어갈 겁니다. 그런데 그 은혜의 문을 들어갈 자격은 어디에 있어요? 나 자신이 아니라 하나님의 인자하심과 그 풍성한 은혜 때문입니다를 다윗이 고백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에 기도가 주는 또 다른 통찰, 방향 전환의 통찰이 있어요. 기도는 하나님이 하나님을 더 잘 보게 하는 망원경이자 하나님을 더 잘 발견하게 하는 돋보기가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종종 세상이 말한 것처럼, 세상의 소리처럼 내가 잘해야, 내가 뛰어나야, 내가 무엇을 해야, 내가, 내가, 내가를 세상은 말해줍니다. 그래야만 할 수 있다, 설 수 있다, 갈 수 있다라고 말해요. 하지만 기도의 사람인 다윗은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의 은혜가, 풍성한 사랑이 나로 하여금 여호와의 집에, 하나님의 성전에 들어가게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리는 우리의 기도가 이 다윗의 고백과 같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하나님은 죄악을 기뻐하시지 않는 분입니다. 하지만 나는 오직 주의 인자하심을 힘입어 주의 집에 들어갑니다. 오늘의 나의 상황과 형편이 어떠하든지 하나님을 바라보게 하고 하나님을 발견하게 하여서 하나님께로 내 마음을, 내 삶을 되돌리는 시간으로서의 기도를 오늘 드릴 수 있는 사랑하는 우리 서남의 권속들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여기까지 하면, 아우 목사님 늘 그렇게 해요. 교리적인 사변적인 기도에 관한 거요. 그런데 내가 정말 원하는 기도, 마지막으로 우리가 생각해 볼 것, 기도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하늘의 기쁨을 맛볼 수 있습니다. 우리 11절의 말씀을 우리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주께 피하는 모든 사람은 다 기뻐하고 주의 보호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는 주를 즐거워하리이다. 아멘. 아멘. 여러분, 기도는 어디에서 시작한다고요? 어려운 상황 가운데 시작해요. 때때로 탄식으로 시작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하나님 나에게 귀를 기울여 주세요라는 그 기가 막힌 상황 가운데 우리의 기도가 시작합니다. 그리고 기도의 과정 가운데 때때로 우리는 생각하죠. 아, 왜 이렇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는 걸까? 언제까지 이 고통을 감내해야 하는 걸까? 이런 생각이 수시로 우리에게 찾아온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오늘 본문이 말씀하는 기도의 능력은 뭐냐면, 우리의 기도의 시작은 그러하였을지라도 기도의 끝은 어떻게 해요? 기쁨과 즐거움으로 서게 한다라는 거예요. 오늘 시편 다윗도, 시편의 기자인 다윗도 이것을 고백하는 거예요. 처음에 내 말에 귀를 기울여 주세요라는 탄식의 기도였다가 그 자리에 기도의 자리를 통하여 하나님을 발견하고 나니 어떻게 해요? 내가 영원히 기뻐 외치고 주를 즐거워합니다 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상황이 확 바뀌어버렸을까요? 막 급변했을까요? 반전되어졌을까요? 오늘 찬양 고백에서 역전되리라 이거 막 역전 일어났을까요? 아니요. 무엇이 다윗으로 하여금 이 생각의 변화요, 마음의 변화요, 말의 변화, 정서의 변화, 이 놀라운 변화를 가능하게 했을까요? 그것은 바로 기도가 가지는 또 다른 힘을 이야기를 합니다. 그것은 바로 기도가 우리 하나님과의 소통하는 통로이자 동시에 실제의 물리적인 아니면 영적인 방패의 역할을 감당하기 때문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을 방패로 함같이 나를 호위하시는 분이라고 고백해요. 이제는 말씀을 나누었죠. 이 말씀은 단순히 방패, 여러분 방패 보시면 단순히 앞만 막아주는 것이 아니에요. 전쟁에 나가는 방패수들은 어떻게 해요? 그 전쟁에 이렇게 주인공이 되어지는 군주를 앞뒤 좌우 사방에서 이렇게 방패수들이 서서 그 주인공을 감싸주는 거예요. 고대 전쟁에 보면 이런 모습들 많이 보셨을 거예요. 드라마나 영화를 보셨을 때. 오늘 본문은 그 하나님이 이와 같이 인생의 전장에서는 저와 여러분을 그렇게 보호하시는데 그 방패가 바로 기도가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보통 여러분 우리 댁에서 화장실이나 아니면 싱크대에서 냄새가 올라오면 어떤 장치를 하십니까? 아무것도 안 해주던데요, 우리 남편은. 뭐 이런 생각하십니까? 저는 제가 안 해드렸더니 저분이 직접 인터넷에 사셔가지고 어느 날 화장실 바닥에 뭔가 이상한 게 이렇게 덮였더라고요. 뭐냐면 그런 게 뭐냐면 보통 한쪽으로만 물이나 뭐가 이렇게 지나가게 해요. 그리고 반대쪽에서는 아무것도 들어오지 못하게 해요. 뭐예요? 하수구에서 물은 밑으로 내려가지만 아래에서 악취는 올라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일종의 트랩이 있죠. 그죠? 없으세요? 그냥 냄새 맡고 설거지 하시는 거예요? 저희 집만 그런 거예요? 그러실 때는 저희 사모님에게 물어보세요. 인터넷 좌표 알려드릴 겁니다. 아무튼 그런 게 있어요. 기도가 이런 역할을 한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기도의 자리에 우리가 앉게 되어지면 그 기도는 먼저 우리 안에 들어와 어떤 역할을 하냐면 우리의 마음이 하나님께로 향하게 하면 바로 그 순간 하늘의 문이 열려서 하늘의 음성이 내게로 들어오고 동시에 그 전까지 세상으로부터 나에게 막 주어지는 부정적이고 비신앙적인 생각의 유입을 어떻게 해요? 막아 주신다라는 거예요. 그때 우리는 우리의 상황과 환경과는 상관없이 오늘 시편 5편 11절의 고백과 같이 하나님께로 임하시는, 하나님으로부터 주어지는 하늘의 기쁨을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잠언도 말하는 거예요. 무릇 지킬 만한 것 중에 네 마음을 지키라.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 세상적인 조금은 이런 연구 결과입니다만은 말기 암 환자분들 이렇게 많은 수를 대상으로 서울대 의대였던 것 같아요. 의대에서 연구를 했대요. 그래서 이분들이 보통 이 환자분들의 생각이 얼마나 긍정적이냐 아니면 부정적이냐를 놓고 여러분 이 환자분들의 예후를 이렇게 추적 조사를 했는데, 여러분들이 예상하시는 그 결과대로 긍정적인 마음을 가지고 이게 자신의 병을 대하시는 분들의 대부분이 병의 호전을, 그리고 또한 오랜 기간 동안 이렇게 서바이벌 하셨다는 거예요. 그런데 어떻게 마음을 이렇게 움츠리고 부정적인 생각을 품고 계시는 분들은 오래 견디지 못하였다라는 연구 결과를 제가 한 이틀 전에 어느 뉴스에서 본 기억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으니 우리 인간의 메커니즘을 그 누구보다 우리 하나님이 잘 아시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저와 여러분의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는데 우리 하나님은 힘쓰시는 겁니다. 그래서 기도의 자리의 첫 번째 능력, 이건 겁니다. 다른 그 어떤 것보다 우선하여서 하나님이 주시는 게 무엇이냐? 기도하는 자리에 우리가 서게 되어지면 거기에서부터 세상의 근심과 걱정, 세상과 나는 관계도 없고 오직 주만 보이도다라는 찬송가 가사처럼 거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보게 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게 되어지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다 보니 어떻게 해요? 우리를 끌어내리고자 하는 세상의 어둠의 소리와 부정적인 그 모든 영향력으로부터 우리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 보호하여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기도할 때 혹 여전히 우리의 마음이 무겁다라면 기도 중에 우리가 고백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은 나의 방패시다. 혹 내가 기도는 하고 있지만 기쁨이 없다고 그런 생각이 드십니까? 그러면 하나님, 내가 오늘 이 시간 하늘부터 임하는 하늘의 기쁨을 맛보게 해 주세요. 하나님 나라에서 주시는 하나님 그 참된 내 영혼의 즐거움을 이 시간 경험할 수 있게 해 주세요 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기도를 하나님께서 반드시 들어주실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기를 원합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여러분, 기도는 첫 번째 저와 여러분을 향하신 하나님의 귀를 여는 열쇠입니다. 그리고 동시에 기도는 단순히 문제 해결의 수단이나 방법이 아닌 내 신앙의 믿음의 자리를 다시 터닝 포인트하게 하는 믿음의 자리가 되는 것이며, 바로 거기에서부터 우리는 제일 먼저 하늘의 기쁨, 하늘의 즐거움을 하나님께서 맛보게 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금요일 이 밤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하실 때에 우리의 시선이 주님께로, 그리고 주님의 시선이 나에게 있음을 믿으시고 하나님으로부터 임하는 기쁨과 즐거움을 경험하시고 회복하시는, 그리고 거기에서부터 하나님 놀라운 역사를 보시는 은혜의 자리가, 기적의 자리가 바로 오늘 이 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